동해안 바다에서 올라온 진짜 생가자미 미역국.
와.
뽀얀 국물이 보이실런지 모르겠어요.
뽀야 뽀야.
뼈 걱정 없는 순살 가자미만 320 더하기 320g 총 640g.
와. 미쳤다.
생선 미역국의 편견을 깬 맑고 깊은 국물. 필요한 재료를 확실하게 기본에 충실하게 준비했습니다. 넉넉한 4인분의 구성으로 2+2 무료 배송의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와. 트럼프 발 오늘 SNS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아, 오늘 아침에 좀 많은 분들이 놀라셨을 것 같은데 오늘 제가 일일 영식 TV도 봤는데, 예.
아, 깜짝 놀랐어요. 네, 근데 이건 뭐 굳이 제가 다룰 생각을 많이는 못했는데 갑자기 뜬 기사라서.
그러니까 관세를 갑자기 트럼프가 올려버린 거예요. 오늘 갑자기 25%로.
근데 원래 이제 우리가 작년 11월에 팩트시트까지 나온 합의는 15%가 이제 상한선, 15% 수준으로 맞춘다라는 게 양국의 합의였거든요.
그렇죠. 네. 어허.
근데 이게 무슨 아닌 밤, 그냥 이제 아닌 밤중에 갑자기 새벽에 이게 떠버리니까 이게 무슨 일이냐.
갑자기 트럼프 마음대로. 예. 와.
한편으로 엄청난 충격을 받았죠.
충격이죠, 충격.
예. 그래서 그 캐나다에 있는 김정관 장관하고 뭐 이런 분들도 발빠르게 좀 대처를 하느라고 미국에 가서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을 김정관 장관이 만나기로 했고, 그리고 또 국내에서는 구윤철 장관이 임이자 위원장을 만나서 왜 법안 처리가 늦게 됐는지에 대해서 또 파악하는 그런 대처를 하긴 했고, 대처는 발빠르게 잘했고, 또 정책실장이 오전에 또 회의도 하면서 이 트럼프의 트위터에 있는 어떤 함의 이런 것들을 파악하기 위한 각 그 관련 공무원들의 노력이 있었는데, 중요한 거는 이 국제 질서를 늘 이제 트럼프가 어지럽히고 있는데, 심지어 우방이라고 하는 혈맹이라고 하는 동맹국가와의 정상회담에서의 합의를 그냥 아무 명분이나 갖다 붙여가지고 트럼프가 뒤집어버리는 이 형국을 우리는 어떻게 감당을 해야 되느냐.
네. 어허. 네. 지금 이제 급한 불이 났으니까. 네. 그냥 다 자기 마음대로입니다. 예. 불확실성 시대죠.
그러니까 이거를 저는 좀 전 국민적으로다가 이건 어떤 당을 초월해서 초당적으로 국가가 맞이한 위기라고 생각해서 함께 대처를 해야 되는데, 이런 문제가 터지면 야당의 이준석이라든지 장동혁이라든지 송원석이라든지 나라 망하란 얘기거든요.
예. 예. 그렇죠. 아주 신나 보여. 신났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정부가 소상히 밝혀라 뭐 여기까지는 나도 이제 오케이, 정보 공개하라는 얘기는 좋은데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그냥 억까예요.
네. 되게 즐거워 보여.
비판하고 싶어서 비판하는, 비판을 위한 비판인데, 일단은 좀 정리를 해보면 트럼프가 왜 이럴까?
예. 와. 예.
예측 불가능이죠. 지금 정부도 몰라요.
진짜. 예.
이게 뭐 쿠팡 때문인지 아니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국과 캐나다가 군사정보 보호협정을 맺었다고 하죠.
예.
이게 이제 국내에서도 추인 절차를 마쳤기 때문에 서로 이제 확정이 된 건데, 이거에 대한 불만이다.
예.
뭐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거를 믿습니다.
시장.
아시아 시장이 트럼프의 이런 공격적인 트윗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주가도 별로 영향 안 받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시장을 믿습니다.
예, 예. 시장을.
시장은 이미 트럼프의 이런 돌발적인 행동에 어느 정도 면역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이 동해상으로 탄도미사일을 발사해도 우리 코스피가 날아가지 않잖아요.
아. 진짜 코스피 오늘 영향 하나도 안 받잖아요.
트럼프의 SNS도 아시아 증시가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전 어느 정도의 평가가 끝났다고 봅니다.
아.
그래서 아마 이 정지 작업을 좀 통해 가지고 뭐 장관들도 다 지금 한 라인을 통해 소통을 하고 있고 하다 보니 쿠팡이 로비를 하든 뭔 로비를 하든 국가 간의 협약을 이런 식으로 트럼프도 뒤집을 수 없다라는 거를 아마 알고 있을 거예요.
예. 그렇죠.
아마 알고 있을 거고 다만 국회가 이런 거는 빨리빨리 좀 처리하는 모습을 미리 좀 보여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죠.
네.
아쉬움도 있는데 야당도 좀 한마음 한 뜻으로 움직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근데 저는 일단 오늘 보면서 트럼프가 이 고도의 심리전을 쓰는 건데 이 심리전도 한두 번 써야 돼요. 옛날에 그 양치기 소년이 늑대가 나타났다라는 거를 한 두 번 뻥치고 나니까 세 번째 진짜 늑대 나타났을 때 안 도와주러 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뭐 슬픈 운명을 이제 당한 건데 트럼프도 그 양치기 소년 비슷한 거 아니냐.
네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증시가 안 움직이죠.
그러니까 bluffing도 적당히 쳐야지.
그렇죠, 그렇죠.
매번 bluffing이야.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게 면역력이 좀 생겼다라는 생각이 하나 좀 들었고, 또 하나는 아니 미국도 아니 그래도 세계 초강대국이라는 칭호를 받았던 나라고 지금도 G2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아니 근데 구멍가게도 그렇게 안 해요.
아, 절대 그렇게 안 하지.
아니 개인 사업도 그렇게는 안 해.
아, 우리도 그렇게 안 해요.
개인 사업 우리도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여기 밑에 있는 편의점 사장님도 그렇게 안 하고요.
아 진짜.
아무도 그렇게 안 해요.
근데 이거를 그 미국을 대표하는 미국의 대통령이, 예?
안 해요, 안 해요. 예.
50개의 주를 대표하는 그 대통령이 아니 SNS 가지고서 자기 입장을 그렇게, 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음. 음.
낼름낼름 한다 했다가 안 한다 했다가 이게 아니 좀 미국도 좀 부끄러울 것 같아 제가 볼 때.
음.
그러니까 전 세계적 신뢰를 완전히 잃어버리고 있다.
음.
미국이 옛날 미국이 아닌 거예요 지금.
음. 음.
그러니까 국가적 신뢰를 말씀드리시고, 또 하나는 이게 트럼프가 이제 머리를 썼다는 게 어디서 드러나냐면, 물론 이제 우리가 국회 얘기도 할 겁니다.
음.
오늘 대통령님 말씀도 갖고 왔으니까.
음. 그쵸, 그쵸.
근데 오늘 딱 그 SNS에 올린 영문 오피셜을 보니까 한국의 입법부라고 지칭을 하더라고.
음. 그러니까, 아, 맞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예, 국회를 콕 집어가지고 사실은 대한민국의 국회를 지적한다는 건 사실 내정 간섭이에요.
국회만 찍은 거예요. 그럼.
그거는 그냥 대한민국에 대해서 요구할 권한이 있지 뭐 대한민국의 국회를 콕 집을 권한은 없는 거거든 트럼프한테.
그렇죠.
근데 이제 그렇게 한 이유가 이재명 대통령하고의 관계는 잘 가져가고 그러면서 엄하게 이제 국회라도 한번 좀 때려봐야 되겠다.
그렇죠.
오늘 사실 이런 트럼프의 고도의 전략이 녹여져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오히려 시장이 더 차분하게 아무 요동도 없이 오히려 코스피가 더 올라가는 이런 현상이 이제 나오는 거 아니냐.
음. 음. 네. 네. 음.
이제 트럼프는 좀 좀 자중하고 이제는 좀 <laughs> 아니 근데 모르겠어요. 전 트럼프가 지금 내부에서도 인기가 안 좋고 최근에도 그 이민 단속자 이민국에서 그 국토안보부에서 막 총기 사용해가지고 난리가 났잖아요 지금 이민자들 내에서.
아니, 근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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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정말 이게 미국이 정상화가 매우 어렵다, 요원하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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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트위터는 공식이 아니니 흔들리지 마세요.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 이 트럼프의 트위터나 이 X 계정, 뭐, 트루스 소셜이죠, 지금은.
예. 예.
트루스 소셜에 올라간 내용이 반드시 이 미국 행정부의, 미국 정부의 공식 방향과 항상 일치됐던 것은 아니었습니다만은, 이게 뭐 어쨌든 뭐 국제 이제 깡패가 돼버린 트럼프의 그 어떤 의중에 따라서 많은 국제 질서가 지금 실시간으로 변화하고 있는 건 사실이어서 우리 정부 입장에서도 물론 뭐 예를 들면 관보의 게재가 안 됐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하는 건 다분히 합리적인 얘기긴 합니다만은 그렇다고 해서 정치적으로 정무적으로 신경을 안 쓸 수는 없어요.
네. 네.
왜냐하면 이게 또 기사화가 되고 이게 국내의 어떤 뭐랄까 여론을 또 어그러뜨리고 하다 보니까 이 여론을 또 다독이는 작업을 청와대도 해야 되고 지금 당장 야당 대표들이 다 반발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뭐 저는 이제 아까 억거라는 표현을 했습니다만은 이제 이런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공식이든 비공식이든 트럼프 입에서 일단 나오는 거는 <laughs> 예민하고 기민하게 반응할 줄은 알아야 된다. 그런 차원에서 정부의 대처가 빨랐던 건 굉장히 다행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그리고 재정 그 위원장이 이미자
이미자. 예.
의원이어가지고 이게 뭐 야당이 발목 잡고 있다, 그러니까 야당이 이거를 통과시켜주지 않는다라는 것도 그것도 합리적인 지적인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여당이 가만히만 있으면 또 안 되죠.
예. 근데 또 이제 무한 책임이라는 게 또 있죠, 집권 땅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국회 차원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당정 간에 어느 정도의 조율과 협의가 있었는지도 국민들이 좀 알 필요가 있어요.
예. 그 여론을 모아가는 노력을 했었어야죠. 만약에 이미자 의원이 일은 안 하고 이미 자고 있다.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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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잠이나 자빠져 자고 있다.
이미 잤으면 제가 이미 자고 있네요라고 깨워야지.
이미자. 그래서 자고 있다고 깨워야지. 알람 시계를 울려야 되거든.
우리 민주당은 이미자가 이미 자고 있다라는 걸 규탄한다.
예. 깨워라. 이미자 깨워라.
그러니까 요런 얘기라도 나왔어야 되는데 오늘 딱 이제 기사 나오고 나서 보니까 여러 가지 좀 난감한 부분들이 보이는 거예요.
예. 근데 그 얘기 우리가 못 들어봤거든, 사실은. 예.
그래서 더 잘해달라.
예.
예. 뭐 그리고 뭐 이건 물론 1차적인 책임은 트럼프가 미친 사람이라 그래요.
예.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예.